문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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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문어다! 큰 놈이다, 큰 놈, 큰 놈! 우와, 이 자식! 이야, 진짜, 야, 아, 큰 놈이다! 오, 진짜 크다, 얘 진짜 크다. 와, 대박. 대박, 대박, 대박. 진짜 커요, 진짜. 진짜 커. 우와, 우와, 우와! 안녕하세요. 나무튜브의 나무입니다. 저는 지금 충남 보령 오천항에 지금 도착했는데요. 우리 또 럭셔리호 선장님도 이렇게 도움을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지금 솔직히 너무 기분이 완전 좋아요. 왜냐면 오늘 날씨가 너무 좋거든요. 요새 계속 나가기만 하면은 비가 오고 빗줄기가 굵어지고 있어. 태풍 오고 날씨랑 기상이 너무 안 좋아서 노을도 심하고 바람이 너무 많이 불고 해서 바람 불고 바람 장난 아니에요. 진짜 우비를 항상 제가 여기 안에다가 넣고 다니는 나캐스터입니다. 따라라란 딴 딴 딴 따란 딴. 오늘은 고기압과 저기압의 영향에 있어. 오늘은 진짜 바람도 한 점 없고, 일단 저 오늘 솔직히 여러분 조금 기대를 한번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재밌게 한번 신나는 낚시 떠나볼까요? 저는 럭셔리한 나무니까요. 선생님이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럭셔리호 선장 용주TV 인사드립니다.
오, 아, 채널도 있으신가요?
여기 있잖아요.
아, 그러네. 용주로TV, 용주로TV.
출항 준비를 저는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네. 저는 아침에 이렇게 항상 출조를 하면 너무 좋아요. 너무너무 상쾌해요. 여기 앉아봐야겠다. 30분. 진짜 금방 간다. 6시 6분. 오늘 조금이 아니라 무시예요? 아, 무시, 무시. 진짜 너무 예쁘다. 그죠? 잘 먹겠습니다. 진짜 맛있다. 가자, 가자, 가자. Let's go. 저는 배를 많이 타봤어도 아침에 오뎅탕 주는 선상은 처음 봤어요. 오뎅탕 지금 대박이다, 진짜. 전날에 술 드신 분들은 그냥 바로 해장시켜주는 선상이네요.
잡았다. 잡았다. 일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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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수. 잡았어, 잡았어. 아, 왔다, 왔다, 왔다. 큰 놈이다. 큰 놈, 큰 놈, 큰 놈, 큰 놈. 우와, 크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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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크다. 크다, 크다. 씨알이 너무 좋아졌어. 씨알이 여기 지금 씨알이 너무 좋은데요? 대박, 대박. 잡았다. 와, 갑오징어다. 갑이다. 두 마리. 천항 대박이네. 오, 갑오징어다. 갑오징어, 갑오징어. 수박으로 지금 붙잡고 있어요. 수박으로. 갑오징어. 갑오징어. 잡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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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았어. 오늘 난리 났네, 난리 났어. 쭈꾸미, 쭈꾸미, 쭈꾸미. 충땅. 누나였는데 갑자기 주춤해졌어. 오, 조사님께서 저 이거 주셨어요. 우와. 이걸로 한번 잡아볼게요. 이거 비싼 건데 구하기 힘든 거래요. 바늘이 좋아서 웬만하면 안 빠진대요. 쭈한테도 가비한테도 전화주세요. 나무가 잡는다고 전화주세요. 아니야, 아니야, 그건 거짓말. 나무가 먹는다고 전화주세요. 두 개를 달아서 색깔을 좀 다르게 해서 어떤 색깔을 타는지 관찰한 다음에 좀 어두운 색깔을 탄다 그러면은 어두운 색깔로 좀 냅두고, 그리고 또 밝은 색깔을 탄다 그러면 밝은 색깔을 좀 냅두고, 이런 식으로 이 빛에 따라서 지형이라든지 그 순간의 환경이라든지 이런 거에 색깔이 많이 바뀌니까 색깔을 자꾸자꾸 바꿔주는 게 좋대요. 엄청 쭈꾸미들은 완전 만나면 침을 뱉고 애기 뭐 쓰는지 한 번씩 checking을 해야 돼요. 용왕님 비나이다 비나이다, 용왕님께 비나이다. 유동채비 주셨어요. 요걸로 한번 해볼게요. 쭈쭈쭈 쭈십 쭈십 12수 히트 12수. 이야, 있다 있다 있다. 낙지 아니야? <laughs> 챔질은 완전히 하늘 높이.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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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14. 이게 로지리?
요지리 요지리.
로지. 16 16 선장님 최고. 오, 짱짱짱. 오, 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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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치가. 오. 오늘 그러면은 들어가는 시간이 한 6시쯤 되는 거예요?
여기서 나오는 거 봐갖고 잘 나오면 좀 일찍 들어가도 되고, 만약에 좀 뜸하다 그러면 좀 더 하다가 한 4시 출발하면 비슷할 것 같은데 5시 반? 또 바다를 좋아하고 낚시를 좋아하니까 그냥 일이라고 안 느껴져요. 지금 이게 지금 나온 게 자체가 그냥 놀러 나온 거 같아. 하루하루가 맨날 놀러 나온 거 같은 느낌? 원래 갑오징어가 9만 원인데 이건 8만, 쭈꾸미 낚시는 8만 원이고
8만원, 갑오징어는 9만원, 쭈꾸미는 8만원인데, 이 8만원짜리 하다가 좀 안 나온다 싶으면 나오는 대로 그냥 가버리는 거예요. 그리고 들어오는 입항 시간이 저 6시를 왜 놀랬냐면, 쭈꾸미는 거의 2시 반, 3시 이렇게 들어오거든요.
3시. 네.
여기도 수심이 좀 깊네요. 진짜 이번에 진짜 깊다. 커요? 우와, 문어다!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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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청 큰 녀석이다. 우와, 문어 진짜 크다. 우와, 완전 부럽다. 문어 보여드릴게요. <laughs> 제가 잡아도 돼요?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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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너무 커요, 문어가. 문어 엄청 커요. 왔다! 왔다, 왔다. 그래도 갑오징어겠지. 갑오징어 포인트인데. 에이, 그렇겠지. 갑이다, 갑이! 갑이다, 갑이! 줄줄이 지금 잡히고 있어요, 줄줄이. 우와, 문어다! 엄청 큰 문어다, 문어. 우와! 아까 잡은 그 두 배만 하네, 올라왔어요. 두 배만. 왔다! 왔다, 왔다, 왔다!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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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이야.
오, 사이즈 좀 된다. 약간 똥똥이, 똥똥이. 고놈 사이즈 good.
챔질하는 게
또 문어인가 봐. 챔질하는 게 완전 문어래요. 우와, 진짜 크다, 진짜. 우와, 여기도, 여기도, 여기도. 우와, 진짜. 이번에 문어 한번 올려보자, 문어. 문어. 문어, 문어 한번 올려볼게요. 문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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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야, 문어다! <laughs> 문어다! 느낌이 문어다! 이거는 문어다! 문어다! 텐션 유지해! 천천히, 여기 깊어! 나와의 체력과의 싸움이다! 정신력의 싸움이다! 텐션 유지! 아, 얼마나 더 끌어올려야 되는 거야?
팔 아파도 좀만 더.
조금만 더! 아, 할 수 있다! 올라왔다! 올라왔다! 큰 놈이다!
해냈다, 해냈어. 오, 진짜 대박. 우와, 엄청 커요, 엄청. 오, 문어도 먹는 동물. 와, 진짜. 와, 대박. 와, 잡았어. 내가 이때까지 잡은 문어 중에 제일 큰 놈이에요. 또 히트. 갑오징어, 갑오징어. 아, 귀여운 갑.
아, 이런 게 나오다니.
갑이, 갑이. 문어가 지금 진짜 난리 났어. 지금 여기저기 지금 난리 났어. 지금 문어랑 갑오징어 포인트예요. 여기 미쳤어. 여기 완전 미쳤어. 미쳤어. 완전 기분 좋아요. 잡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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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졌다.
이쪽부터 돌아서 이제 오른쪽으로 가시면
뷔페식이에요, 뷔페식. 오, 뷔페식. 네? 이게 날라갔네요?
날라간 거예요?
날라서 저기 들어갔네. 우와. 제 옷이 저기 젖어. 여러분, 아까 그 뷔페를 지금 자기가 먹고 싶은 만큼 이렇게 퍼서 먹으면 되는데요. 잘 나오죠? 너무 맛있다, 뭐야. 대박. 진짜 맛있어요. 문어 진짜 큰 거 잡았어요. 대상어종 아니면 잡어다. 포인트 바꿔서 갑오징어 포인트로 가자 해서 와서 지금 난리 났어요. 풍년 났어요. 더 말리지 마세요. 진짜 그만 먹고 약 낚시할 거예요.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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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갑이다, 갑이. 진짜 커. 우와, 우와, 우와.
천천히 천천히 그렇지.
다 얼굴에 다 부은 거 아니에요? <laughs> 진짜 완전, 완전 커요. 왔다.
오.
왔다, 왔다, 왔다. 오, 진짜 크다. 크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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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크다. <laughs> 얘 또 엄청 커요, 엄청. 잡았다.
히트.
또, 또 잡았다. 이야.
여기서 나오는 거예요, 먹물이.
그죠, 그죠. 아, 그래서 이렇게 반대로 해야 되는구나.
네, 반대로 돌려요.
오, 대박, 대박. We are the champion, 갑오징어. 진짜 두 종류는 두 종류는 두 종류. 맛있거나 재밌거나. 제가 딱 보니까 충청도 서해 쪽 너무 예쁘고 군산도 예쁘고 약간 그 사이 쪽 있잖아요. 예쁜 것 같아 진짜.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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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이야. 야, 쏴. 쏠려면 쏴, 쏠려면 쏴. 쏴. 오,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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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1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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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1수.
좋아, 좋아.
히트, 히트, 히트. 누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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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나. 와, 진짜 큰 놈이다, 큰 놈. <laughs> 12수 어복유신 돌았다. 쭈꾸미다. 대박. 왜 이렇게 무거웠지? 쭈꾸미. 히트, 히트, 히트. 뿌릴까봐. 진짜 대박, 대박 포인트. 히트! 히트, 히트, 히트. 오, 크다, 커. 진짜 크다. 아, 대박. 얘 시한폭탄, 얘 시한폭탄. 왔다! 왔다!
계속 잡네.
계속 잡다, 계속, 계속 잡네요. 또 커, 또 커. 대박. 오, 커. 오, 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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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커. 진짜 커. 오늘 올린 거 다 커요, 다 커. 진짜 대박. 쭈꾸미, 꾸미, 꾸미, 쭈꾸미.
역시 수박이야. 아.
오, 역시 수박. 오, 갑이 진짜 크다. 아, 대박. 수박을 썼고, 여기 보시면 이거를 직접 만들으셨어요. 직접 현장에서 만들으셨는데, 여기 이제 뽕돌이 요렇게 유동으로 될 수 있도록 여기 채비해서 가운데 원도래를 이렇게 넣어서 유동될 수 있게 핀도래. 떠나자. 자, 떠나자. 갑오징어 포인트.
라랄라랄라랄라라. 잡았다. 히트 히트 놓쳤나? 쭈꾸미네요. <laughs> 쭈꾸미네요. 오, 크다 커. 오, 크다. 오, 씨앗 크다. 우와! 진짜 크다. 얘 진짜 크다. 와, 대박. 대박, 대박, 대박. 진짜 여러분 거저옷이 됐어요. 거저옷. 키로급 문어? 오! 키로급 문어 구경하러 갈까요? 오, 대박. 진짜 대박. 와, 대박, 대박. 키로급, 키로급. 진짜 이거는 키로 넘는다. 우와, 대박. 잡았다. 오랜만에 히트. 가비, 가비, 가비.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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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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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 빠지지 마라, 빠지지 마라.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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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 가비, 가비. 20수. 나무스대. 쭈꾸미 낚시를 와서 갑오징어 20수를 찍었다. 너무 좋다. 문어 800g짜리를 건져 올렸다. 낚시하러 가네요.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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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가비 가비 마지막. 오, 크다 커. 오, 크다 크다. 아, 크다 크다. 씨알 보소 씨알.
갑오징어도 큰 거 별로 많이 나오고 그래서 다행이네요. 그래도 오래 해드렸습니다. 오늘 고생들 너무 많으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오, 우리 옆에 우리 조사님께서 이거 주셨어요. 진짜 대박. 오, 제가 잡은 거예요. 문어, 문어, 문어. 갑오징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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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쭈꾸미. 예. 거의 11시간 만에 들어오는 건데요. 11시간 반 만에. 대박. 6시 출항했으니까. 이야, 진짜 대박이야, 대박. 진짜. 우와, 열정이. 진짜 대박. 오. <laughs> 진짜 너무 크죠? 오, 뜨끈뜨끈, 탱글탱글. 타우린이 많이 들어가 있는 문어. 대박이죠. 한번 그러면 끝에 거 한번 그냥 먹어볼게요. 끝에 거.
19, 8. 너무 맛있는데요? 다리 하나만 더 먹을게요. 항상 지대로죠? 짠! 여러분 짠! 이렇게 대박 맛있겠죠? 이번엔 기름장을 찍어서 먹어볼게요. 기름장을 찍어서 진짜 맛있어요. 너무 맛있어요. 문어 잡으러 가자. 미역에다 다시마 싸서 아는 맛 진짜 맛있겠다. 너무 맛있어요.